안녕하세요. 오늘은 왕초보, 박식의 왕초보 일본어 6번째 날입니다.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죠. 오늘은 카타카나 단어 공부하면서 복습하는 시간을 갖는다고 말씀드렸죠. 자, 카타카나 물론 다 쓰실 줄 아시죠? 아시지만 단어를 또 통해서 한 번 더 복습을 하고 단어도 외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단어 꼭 외우셔야 됩니다. 자, 장음도 곁들여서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장음을 주의하면서 공부하는 겁니다. 가타카나는 간단합니다. 간단한데 단지 장음 때문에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장음을 주의 깊게 보면서 하는 겁니다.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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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우, 에, 오잖아요. 아로 시작되는 단어가 뭐가 있죠? 아, 이스, 오, 아이스, 얼음이죠. 아이스. 오케이. 이건 쉽죠? 아이스. 자, 아이스, 아, 끝났어요. 오케이. 이는 뭐가 있죠? 이기리스, 이기리스. 자, 여기까지는 장음이 없어요. 이기리스. 이기리스는 영국을 말하죠. 오케이, 영국. 자, 아이스, 이기리스, 아이. 자, 그 다음에 우, 우망. 우는, 자, 나왔습니다. 우망. 우가 길죠. 눈이 아파할 땐 짧죠. 우리나라도 눈이 내린다면 길게 발음하잖아요. 그거 마찬가지입니다. 우망, 우망은 우먼이라죠. 원더우먼이라든지 여자를 지칭하죠. 우망. 오케이. 여기서 주의할 거 장음 나왔습니다. 우를 길게 우망. 오케이. 자, 우망, 우망까지 했습니다. 우망 했습니다. 자, 아이, 우, 에. 에는 에레베타, 에레베타. 여기도 장음이 들어갑니다. 에레베타, 베타. 장음 두 개 들어갑니다. 에레베타. 에레베타가 아니고 에레베타. 오케이. 에레베타, 이게 다, 에레베타는 시험, 가타카나 시험에 자주 나왔습니다. 저희가, 왕년에 가타카나 공부할 때는 이거는 안 빠지는 장음 문제로 굉장히 자주 나왔던 기억이 납니다. 자, 에레베타, 오리지나루, 오리지나루, 오케이. 오리지널은 장음이었기 때문에 간단하죠. 자, 오리지나루. 자, 카는 카나다, 카나다. 카나다 장음을 쓰니까 괜찮죠? 나라 이름이죠. 카나다, 이기리스. 그 다음에 키리스토, 키리스토. 키리스토는 그리스도, 그죠? 기독교를 키리스토교라고 하잖아요. 자, 키리스토, 그리스도. 자, 우리나라 발음은 거의 같습니다. 쿠는 주의하실 게 쿠키. 쿠키는 우리 과자죠. 쿠키. 쿠키는 쿠키, 키에 장음이 들어가고요.
작은 초금, つ, つ가 들어가죠. 쿠키, 오케이. 괜찮죠? ケーキ, ケーキ는 ケーキ, ケーキ도 장음이 들어간다. ケーキ, 과자, 쿠키, ケーキ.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コーヒー, コーヒー는 커피죠. コーヒー, コーヒー飲みたい. 오케이, 커피 마시고 싶다. 그런 말이죠. コーヒー, コーヒー도 장음이 들어가죠. 두 개 들어갑니다. コーヒー. コーヒー도 가타카나 시험에 종종 나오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자, コーヒー에. 자, 엘리베이터 주의하셔야죠. 장음. コーヒー 주의하시고, 그죠? 사는 사라다. 사는 사라다. 장음이었기 때문에 통과, 사라다. 시, 시는 システム. 오케이. 시스템이 좋다 할 때 システム. 오케이. 이 무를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시스템이 아니고 システム. 일본말로 무 한자 더 넣습니다. システム. 오케이. 스위스, 스위스, 스위스. 자, 스위스, 나라 이름이죠. 스위스, 카나다, 이기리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세는 센터, 센터. 뭐, 스포츠 센터라든지, 그죠? 의료센터 있잖아요. 센터, 센터도 주의하셔야 됩니다. 장음 들어갑니다. 센터, 오케이, 센터. 오케이. 다음은 소는 서울을 소우루라고 합니다. 소우루, 소울이 있고요. 서울에 간다는 뜻이죠. 소우루. 자, 서울의 서어 발음이 안 돼서 오로 표기를 합니다. 소우루. 오케이. 다음 타교. 타는 타쿠시가 있죠. 타쿠시. 타쿠시. 타쿠시 택시죠. 타쿠시. 오케이. 여기서도 장음이 들어가죠. 타쿠시. 타쿠시를 짧게 하면 탁시가 되죠. 타쿠시. 오케이. 타, 치, 치는 치즈가 있죠. 치즈. 치즈도 장음이 들어간다. 주의하셔야죠. 치즈. 오케이. 츠, 츠도 ツアー. ツアー는 여행이죠. 투어란 여행이죠. 투어. ツアー, ツアー, ツアー. 여기서도 장음 주의하시고, ツアー, 치즈, 타쿠시. 자, 테는 간단해요. 테는 장음이 없으니까 テレビ, 이렇게 テレビ, テレビ 단어 좀 쉽죠. テレビ. ツアー, 치즈, 타쿠시는 장음이 들어가니까 머릿속으로 그리면서 합니다. 자, 토마토도, 토마토, 토마토, 장음 없는 단어로 골라왔습니다. テレビ, 토마토, 오케이. 토마토 간단하죠. 자, 타교 끝났습니다. 다음, 나교. 나는 나이후, 나이후. 이것도 쉽죠. 나이후. 그죠? 스테이크 자르는 나이후. 그죠? 나이후. 오케이.
이거 간단. 자, に, に, に도 ニコニコ, ニコニコ, ニコニコ는 방긋방긋 웃는다. 그죠? 아기가 ニコニコ, ニコニコ笑ってるよ 하면 방긋방긋 웃는다. 그런 뜻이죠. ニコニコ, 오케이. 자, ヌ는 ヌードル, ヌードル, 오케이. ヌ는 길게 합니다. ヌードル, ヌードル는 서양식 국수죠. 국수. Noodle, 그죠? 영어로 뭐 NOD 뭐 이렇게 쓰죠. ヌードル, 오케이. 자, ヌードル. 자, ヌードル까지 해서 장음 들어갑니다. 네, ネットワーク, 네, ネット, 이 작은 ツ가 들어갑니다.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죠? ネットワ 장음 들어가고 ワーク, ネットワーク, 이렇게 네트워크죠. 그죠? 네트워크를 ネットワーク라고 합니다. 장음 들어가는 거 주의하시고, ノ는 ノート, ノート는 공책이죠. ノート. 그죠? 요것도 장음 들어갑니다. 노트가 아니라 ノート, ノート, 노트가 아닙니다. 오케이, ノート. 오케이. 자, な行 끝났습니다. 하, な行 끝났습니다. 하 하겠습니다. 하, 하교, 하. 하는 한그루, 한그루, 오케이. 한그루. 간단하죠? 한그루. 여기, 오케이. 조금 띄어있습니다. 한그루. 한글은 한글이죠. 한글. 세종대왕님이 발명한 한글, 한그루, 한그루라고 합니다. 한그루. ヒアリング, ヒ는 ヒアリング, 오케이. Hearing, 듣기죠. Hearing 듣기, ヒアリング라고 합니다. 응 발음이 들어갑니다. ヒアリング, 오케이. 자, フ, フ는 フード, フード는 food죠. 음식이죠. フ, 주의할 거는 フード, 오케이. 장음이 들어간다. フード, 오케이. フ 끝났습니다. ヘ, ヘ는 ヘリコプター, ヘリコプター, 장음이 들어갑니다. 장음. 오케이. ヘリコプター 주의하셔야죠. 장음. 헬리콥터. 하늘을 나는 헬리콥터. ヘリコプター라고 합니다. 오케이. ヘリコプター. 자, ホーム, ホ는 は, ひ, ふ, へ, ホ는 ホームページ, ホームページ, 오케이. ホームページ, 홈페이지죠. 홈페이지, 인터넷 홈페이지라든지 홈페이지, ホーム, 요거 주의하실 건 장음 두 개, ホーム, ホームページ, 오케이, 홈페이지, 오케이, ヘリコプター ホームページ. 자, 끝났습니다. 자, ま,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힘내시죠. 자, ま, ま는 마이너스 할까요? 마이너스, 오케이. 플러스가 아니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아니고 마이너스 된다. 오케이, ま, み, み는 뭐 할까요? ミラクル, ミラクル는 miracle, 기적이죠. 기적이 일어났다. ミラクル, ミラク오케이. 자, ミラクル. 장음이 없으니까 쉽죠? 자, 마이너스 ミラクル는 괜찮아요. 자, ム는 ムード 할까요? ムード. ムード는 무드가 있다라는 뜻이, 분위기가 있다. ムード. 요거는 장음이 들어간다. 좀 주의하셔야겠죠? 자, 가타카나는 장음입니다. 자, メ는 메모 할까요? 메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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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모 하세요. 오케이, 메모. 그대로 메모 하시면 되죠. 메모는 간단하죠. 자, モ는 モーター 할까요? モータ는 좀, モータ, モータ는 장음 두 개 들어갑니다. 이것도 좀 주의하셔야겠죠. 자, 역시 가타카나는 쓰는 건 간단하지만, 자, 장음을 주의해서 써야 된다. 자, 마교 끝났어요. 하교 끝났어요. 나교 끝났어요. 타교, 사교, 카교, 아교. 자, 얼마 났습니다. 자, 야는 야쿠르토 할까요? 야쿠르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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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쿠르토. 자, 유는 유네스코, 아까 유네스코, 유네스코에 등록되었다. 유네스코, 그죠? 世界 유네스코 간단하죠? 자, 야, 유, 요, 요도 요로파, 요로파, 요로파는 유럽이죠. 유럽을 요로파. 여기 작은 초음이 들어간다. 좀 주의하셔야죠. 자, 작은 초음이 들어간다. 주의하시고, 요로파. 오, 그러면 야교도 끝났어. 자, 이제 끝이네요. 자, 조금만 더. 오케이, 라는 ラジオ 할까요? ラジオ, ラジオ. 자, 우리나라는 라디오죠. 듣는 거 테레비 말 아니고 라디오. 근데 ラジオ라고 해요. G 주의하셔야 됩니다. 한국식으로 D라고 발음하시면 안 됩니다. 요거만 주의하시면 되고요. 리. 자, 리는 リズム, リズム. リズム, 오케이. リズム가 좋다. 리듬이 좋다. リズムに乗って, 뭐, 자, リズム, リズム, 오케이. 리듬, 오케이. 자, ル는 ルール, ルール. 오케이. ルール는 룰이죠. 룰을 지켜라. 기본을 지켜라. ルール. 오케이. 요거 조심하셔야죠. ルール. 오케이. 네. 레는 レストラン, レストラン 간단해요. レストラン, レストラン, 응 발음이 들어간다. 응. 우리 많이 했어요. 그죠? 히라가나 공부할 때, 그죠? 응 가지고만 저하고 꽤 공부하셨죠? レストラン, ロ, ローマ, ローマ. 자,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로마. 저것도 주의하셔야죠. 로마. 오, 끝났어요. 이제 最後 끝이네요. 끝은 와, 와, 끝이네요. 와, 끝이네요. 와싱턴. 아까 와, 신통. 오케이. 요 응이 두 번 들어가죠. 응 두 개. 와싱턴, 와싱턴. 미국의 워싱턴을 말하죠. 워싱턴. 자.
자, 워싱턴, 와신통이라고 그래요. 와신통. 자, 끝났어. 응, 우리 했잖아. 그죠? 응. 요 단어 공부하면서 많이 나왔죠. 그죠? 요거는 조시로만 쓰이는 오죠. 오징어의 오. 조시로만 쓰이기 때문에 다 가타카나에서는 본 적이 저도 없는 것 같아요. 본 적이 <laughs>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 가타카나 오는 이렇게 쓴다라고만 아시면 되고요. 자, 우리 다 했어요. 46자. 다음에는 ですます 공부를 하는데요. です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ます. 자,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에 또 일본어 공부 같이 해요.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